1부에 이어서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영국과 미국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영국 국가부도 위기, 영국발 글로벌 금융 위기가 올 것인가. 자, 그런데 영국인들이 어떠한가? 이 영국 용병 지금 뭐 쿠르스크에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면은 이제 러시아군이 오기 전에 야, 러시아군이 오면은 쏠 거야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진짜 이제 러시아군이 옵니다. 그러자 I'm American, I'm American 하면서 난 미국인이야 하면서 나가가지고 항복하면서 바로 땅바닥에 착 엎드립니다. 이게 영국인들이죠. 이 영국인 지금 뭐 얘네들이 힘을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영국은 2022년에 이미 망했습니다. 자, 미국과 그리고 일본 각국의 도움으로 지금 연명하고 있는 상황이죠. 영국은 2년 전에 이제 2023년에 이미 한번 망했습니다. 영국과 G7 국가들이 전폭적으로 이것을 서포트해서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floating한 상태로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여기에 이제 미국이 팔을 빼면은 그대로 이제 주저앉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영국의 재정 상황입니다. 자, 이것은 뭐 영국은 아니고 이제 아일랜드입니다만 아프가니스탄 망명 신청자가 임대료를 내지 않고 이제 더블린의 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6자녀 아내가 있습니다. 이자가 아프가니스탄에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떻게 올 수 있었을까? 여기에도 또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사람이 어떻게 왔는지 이렇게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사람은 아프가니스탄의 정부군 소속, 즉 미국과 서구가 관리하는 정부군 집단의 요원, 뭐 쉽게 이야기하면은 뭐 테러리스트라고 부르긴 좀 힘든데 자, 미국의 뜻에 맞춰서 일을 하는 용병 집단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 아프가니스탄이 무너질 때 자, 미국이나 영국, 서구 국가들은 이들을 또 안전하게 빼돌려 주는 거죠. 가족까지 함께 빼돌립니다. 그리고 이제 각국에 이렇게 분산해서 살게 만듭니다. 일단 이 사람에게는 이제 아일랜드에 가라 이런 명령을 내린 것 같습니다. 이 더블린에 와서 그냥 퍼져 있는 거죠. 이 사람은 현재 아일랜드에서 일을 하지 않고 정부 보조금으로 이렇게 안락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이 영국 정부에서 미국 정부에서 콜이 오면은 이 사람은 또 이제 용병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나중에 한번 이렇게 밝혀져야 됩니다. 어쨌든 이런 사람이 와서 아일랜드에 살고 있는데 유럽 각국들은 자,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이제 몸살을 앓고 있는 거죠. 유럽의 진짜 리더가 누구인가? 뭐 리더가 없는 것 같죠. 각국의 대통령, 뭐 수상 이런 사람들은 있습니다만 이들 모두 자국민을 내팽개쳤습니다. 그리고 그들만의 어떤 공통의 아젠다를 위해서 헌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자국민의 안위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유럽의 지도자로 부를 수 있을까? 이것 자체가 의심스럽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유럽은 거대한 귀족 사회 그리고 하나의 귀족 네트워크가 각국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들 귀족들은 자신들만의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하고 그리고 자국민들은 peasant, 소작농 취급을 합니다. 이게 유럽 지도부의 진실이죠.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 미국의 기축통화로서의 달러의 지위, 이것을 가장 크게 잠식한 나라는 누구일까? 이렇게 딱 둘러봅니다. 바로 유로존입니다. 자, 유로존이 없었을 때 1990년대입니다. 이때 미국의 이제 달러의 기축통화의 지위 한 75% 정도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유로존이 등장합니다. 유로존이 등장하면서 이 정도를 잠식하게 됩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유로가 이제 가장 못마땅하죠. 그런데 미국과 유럽은 뭐 지금까지는 한 몸으로 움직였습니다만 트럼프가 들어서서 유럽과 이렇게 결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트럼프가 유로를 두들겨 팬다. 이때 달러의 이제 기축통화의 지위, 이것은 더욱 포션이 커지게 될 겁니다. 결국 미국과 유럽은 지금 이런 대척점에 있는 겁니다. 그 원인은 무엇일까? 트럼프가 미국의 국가적인 이익을 위해서 이제 올인하겠다 이렇게 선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globalist 아젠다, 뭐 로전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런 것은 싫어 이렇게 던져버리는 거죠. 미국의 이익이 있을 때만 혹은 뭐 로전을 계속 끈다고 하더라도 미국의 무기가 뭐 저쪽으로 가서 돈을 받는다 뭐 이런 이제 미국의 국가적인 이익이 있을 때 그때만 이렇게 잠깐 끼어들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미국이 바뀌자 이제 유럽이 난리가 난 거죠. 유럽은 모든 부문에서 게을리했습니다. 뭐 에너지라든가 국방 이런 부문에서 다 게을리하고 미국이 있으니까 미국에 전적으로 떠넘기고 그리고 재정적인 포션도 상당 부분 미국에 떠넘기는 겁니다. 국방이라든가 이런 거죠. 그리고 자국의 이제 복지 이런 것을 하면서 자신들만의 어떤 정치적인 개입을 한 겁니다. 유럽의 지배계급은 대부분 귀족입니다. 그물처럼 이렇게 이제 유럽의 이 서민들을 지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세금을 빨아갑니다. 그런데 너무 지나치게 하면은 얘네들이 또 폭동을 일으킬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복지 혜택도 제공하고 이렇게 당근도 주면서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해나가는 거죠. 자, 그러다가 로우전이 터지고 글로벌한 판도가 바뀌게 된 겁니다. 여기서 가장 심각한 나라가 누구일까? 영국입니다. 독일의 몰락, 뭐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만 독일은 어느 정도 건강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악화가 되어서 그게 눈에 두드러질 뿐입니다. 그런데 영국은 오랫동안 곪아왔습니다. 자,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관리 불량도 아니다. 한때 위대했던 국가 영국을 체계적으로 의도적으로 파괴해왔다는 겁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과거에는 이제 산업의 거인, 군사력도 강자였습니다. 문화적인 리더였죠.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었나? 철저하게 몰락했습니다. 조롱거리로도 전락했죠. 이 영국은 법적 권리보다 규제가 더 많다. 그리고 의사보다 관료 숫자가 더 많다. 그리고 전함 숫자보다 제독이 더 많다. 코미디 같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상식보다도 이념적인 논쟁이 더 많다. 영국은 껍데기의 나라로 전락했다는 겁니다. 밑에 유튜브에 뭐 이런 제목이 붙어 있는데 전함 숫자보다 이제 제독이 더 많다. 그리고 720만 명의 영국인이 지금 뭐 제대로 먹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굶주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2200만 명이 부적절한 주택에 살고 있다. 주거 환경이 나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노숙자 수는 역대 최고다. 그리고 이 도표는 제가 지난 방송에도 보여드렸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 부가 런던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자, 이 다른 도시들에는 부자의 숫자가 많지 않고 평균적으로 이제 GDP가 좀 낮다는 겁니다. PPP를 이제 adjust 해서 그렇습니다. 구매력 환산한 겁니다. 독일이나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부도 좀 골고루 분포되어 있고 이 삶의 질도 조금 낮습니다. 영국보다는 좀 낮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 뭐 엄청난 부자가 샌프란시스코, 뭐 시애틀, 보스턴 이런 데 있고 또 이제 그 외 부자들은 이렇게 좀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웨스트 버지니아나 이런 가난한 주들 뭐 이런 거는 조금 밑에 있습니다만 어쨌든 미국도 좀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국에 비해서. 영국은 그냥 런던에 몰빵쳐 있습니다. 런던을 벗어나면은 다른 지역에 가면은 가난한 사람들이 훨씬 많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영국인들의 삶의 질은 어떻게 변해왔을까? 1955년부터 2008년까지는 쭉 이렇게 성장해 왔습니다. 선순환으로 이렇게 성장해 온 거죠. 그러다가 2007년 금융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이렇게 계속 정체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인들은 이때보다 좀 나아졌습니다만 영국은 여전히 정체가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 주택, 식품 가격 뭐 모든 면에서 영국인들의 삶의 질은 계속 추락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영국의 도시들은 어떻게 변했나? 이 무슬림 갱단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거의 뭐 매일 밤 뭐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뭐 제가 구체적으로 표현을 할 수가 없는데 이 영상에도 저희 무슬림 갱단들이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또 지들끼리 싸우고 그리고 경찰은 완전히 손 놓고 있고 이들이 싸우고 있어도 경찰은 손도 대지 못합니다. 이게 영국의 사법 현실입니다. 사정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영국은 이런 황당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흑인 소녀 같은데 백인 남자애가 이렇게 희롱을 하는 겁니다. 저작권 때문에 제가 틀어드릴 수 없는데, 자, 백인 남성이 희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중국계로 보이는 아시아인들이 이렇게 째려보고 뭐 이렇게 여성들은 다 이제 경계를 하는 거죠. 이 영국에서 백인 남성이 경계 대상이다. 그런데 실제 벌어진 일은 25만 명 정도의 영국 여성들이 지난 한 몇 년 동안 이민자들에 의해서 강간당했습니다. 이게 현실인데 이 백인을 어떻게 이제 희롱자로 이렇게 묘사를 하는 거죠. 이런 영상을 틀고 있습니다. 자, 냉전 승리 이후 영국은 어떻게 변했나? 엘리트들은 역사의 종말을 선언했습니다. 이제 서구가 이겼다. 그런데 그 사이에 마르크스주의자들과 글로벌리스트들, 이들이 모여서 영국을 내부에서 파괴하기 시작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무엇으로 파괴했는가? 경제 금융화입니다.
은행과 그리고 투기적인 사업으로 이 국민들을 몰아가고 산업 구조를 개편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조업 공장을 뜯어서 뭐 중국이나 인도 같은 곳으로 옮긴 거죠. 노동자 계급은 밀려났습니다. 기업 엘리트들은 자신의 부를 극대화하면서 국가를 파괴해 온 거죠. 그들은 나라를 팔아버렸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globalist는 본질적으로 매국노다, 이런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자, 이 기사 뭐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영국은 2008년도 금융위기 이후 은행원의 보너스는 실질 임금보다 2배나 빠르게 상승했습니다. 금융화를 촉진한 거죠. 반대로 공장은 문을 닫고 일반인들은 일자리를 상실하고 실업자로 이제 전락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금융을 국가의 메인 사업으로 만들고, 그런데 여기에 종사하는 사람의 숫자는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빈부격차도 엄청나게 커지게 되는 거죠. 일반인들은 뭐 모두가 이제 금융업에 종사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모두 뭐 선물 옵션을 거래하고 그럴 수는 없죠. 이런 식으로 국민들이 무너지고 국민들의 삶이 파괴되는 겁니다. 미국 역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영국과 비슷한 길을 갔던 거죠. 그리고 내부에 이제 제조업이 무너진 겁니다. 자, 인구 통계적인 대책, 바로 이제 난민들이 몰려오기 시작한 겁니다. 일부러 문을 열은 거죠. 자, 이 이민자들이 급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영국 문화에 동화되지 않습니다. 문화적 범죄 그리고 온갖 문제가 뒤따라오게 되는 거죠. 영국은 내부에서 무너지게 된 겁니다. 아름다웠던 영국의 모습 이제는 찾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이민자들이 몰려오면서 인구 통계학적으로 큰 혁명적인 변화를 겪게 됩니다. 1990년대 초반만 해도 영국 국민의 90%는 영국 원주민, 이 구글 번역이 조금 어색한데 어쨌든 영국인이죠. 자, 그런데 매년 50만 명 이상의 새로운 이제 이민자들이 들어옵니다. 이들은 영국 사회와 통합을 거부하고 자기 방식의 삶을 고수합니다. 노동당, 보수당 이들도 이제 다 팽개치는 겁니다. 이들 모두 globalist의 하수인이죠. 결국 기존에 살고 있던 영국인들, 이들의 삶이 황폐해지는 겁니다. 자, 지금 영국의 지도부들은 어떠한가? 저기 이제 의원들이죠. 의원들은 그냥 돼지들이라는 겁니다. globalist가 던져주는 돈, 뭐 이런 데 이제 탐닉을 하면서 영국이란 나라를 완전히 팔아먹은 거죠. 한국의 globalist 네트워크도 한국 국민들을 배반하고 한국의 이익을 다른 나라에 팝니다. 미국 역시 똑같은 짓을 합니다. 중국 역시 똑같은 짓을 합니다. 그러면 전 세계 globalist는 자국을 다 배반하고 여기서 이제 피를 빱니다. 그 피가 어느 한 곳에 모이는 거죠. 이것을 그들만이 독차지를 하는 겁니다. 자, 이 미국 국민과 전혀 이렇게 교류가 없이 뭐 한 1억 불짜리 요트를 타고 이렇게 자기들만의 왕국을 건설하는 거죠. 이게 바로 세계에서 벌어진 현상입니다.
이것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 불가능하죠. 여기에 반기를 꺼내는 사람이 하나둘씩 나올 겁니다. 그 중에 한 명이 트럼프입니다. 자, 영국 국민은 수많은 문제에 지금 봉착해 있습니다. 급증하는 세금, 대량 이주 지금도 계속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적으로 뭐 지금 완전히 괴리가 되고 원래 가지고 있던 영국의 문화는 무너졌습니다. 이것은 무능함이 아니다. 자, 이 어떤 계획적인 의도적인 국가 파괴 행위다. 맞습니다. 글로벌리스트가 일부러 파괴한 겁니다. 전통적인 영국의 가치, 영국인들의 위대한 정신, 혼이 담겨져 있던 건축물들. 지금 영국의 외양은 어떻게 바뀌었는가? 이 영국인들의 영혼, 위대한 정신들, 창조적인 정신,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 건축물들, 이런 것들은 사라지고 이런 것들이 들어섭니다. 콘크리트 박스. 미국도 똑같습니다. 자, 이런 뭐 만들기 힘든 뭐 유러피안 전통이 있는 이런 건축물들 아름답죠. 이런 것들은 이런 콘크리트 상자로 대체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어떤 의도적인 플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세태 당신에게도 다가옵니다. 영국이 가장 이제 많이 나갔습니다. 호주, 캐나다도 지금 무너지고 있죠. 미국이 그나마 좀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트럼프가 나오지 않는다면 이 흐름이 그대로 이제 미국까지도 결국은 파괴하게 될 겁니다. 이 영국인들이 깨어난다고 하는데 이들이 이렇게 시위를 한다고 영국이 바뀔까요? 지금은 힘들 겁니다. 영국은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특히 국가 재정입니다. 그리고 경제죠. 산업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금융화를 하면서 제조업이나 이런 것이 완전히 붕괴된 상황입니다. 자, 이 영국의 국가 부채, 이것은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런데 영국은 국제적인 금융거래에 있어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국의 실상이 잘 공개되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데이지 체인 이야기 자주 드렸는데 2023년 11월, 일단 10월 달에 위기가 터졌죠. G7 국가들이 몰락한 파산한 영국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각국의 채권을 중앙은행이 직접 사주는 겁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이 영국의 채권을 사고 국채를 사고, 일본 중앙은행이 미국 국채를 사고, 이런 식으로 서로 돌려막기를 한 거죠. 그래서 2년 전에 영국의 국가부도를 막았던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미국이 이렇게 발을 빼면은 그대로 주저앉게 되고 일단 영국은 그대로 부도가 나게 된다는 거죠. 영국발 금융위기가 터졌던 2023년 이제 가을입니다. 이때 데이지 체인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뭐 normalize 하는 겁니다. EU 각국에 이제 뭐 관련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협의를 한 거죠. 중앙은행이 다른 나라의 국채를 다이렉트로 사주는 겁니다. 서로 돌려막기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영국을 막았습니다. 그런데 데이지 체인을 하면은 안전해지는가? 이것은 하나의 가설에 지나지 않습니다. 미국이 영국 국채를 사준다고 해서 영국의 이제 국채금리가 좀 내려가겠죠. 자, 영국이 안전해졌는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 나라가 여기에 물려 있다면 안전해지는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영국의 부채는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엮여 있는 상황에서 어떤 나라가 이제 딱 뺍니다. 그때는 이것이 와르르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영국이나 세계 주요 언론들은 과연 이 영국의 위험성을 모를까? 다 알고 있습니다. 먼저 파이낸셜 타임즈에 올라온 이 기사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저께입니다. 영국 대학들은 지금 재정 위기에 직면해 있다. 파산 일보 직전이라는 겁니다. 외국 유학생들, 중국 유학생을 받아서 지탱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즘 이 중국인들도 영국으로 유학 잘 가지 않습니다. 이 영국 대학들 지금 이 bankruptcy risk에 이렇게 올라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영국의 지방자치단체 뭐 처절합니다. 자, 지금 이 영국의 이제 뭐 각 주에 이제 뭐 지방, 뭐 도시, 뭐 마을들 뭐 이런 데 지방자치단체가 있겠죠. 자, 재정을 독자적으로 관리하는 곳들입니다. 절반 정도가 bankruptcy 파산 위기에 직면해 있다. <laughs> 영국 언론이 이렇게 다 공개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영국의 국채 상당히 위태롭다. 투자자들이 매우 우려하고 있다. 이 기사도 며칠 전입니다. 2025년 3월 17일. 자, 며칠 전에 자, 지난 2년 동안 영국 국채에 대해서 많은 투자자들은 우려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위기감을 더 크게 느끼고 있다. 이 금리가 이제 국채 수익률이 빠르게 오르는 거죠. 국채 가격이 하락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영국에서 무려 7,000개 건설사가 부도 위험에 직면했다. 뭐 한국도 이제 마찬가지로 알고 있습니다만 영국 역시 뭐 그동안 이제 글로벌 주택 붐으로 여기저기 집을 많이 지었습니다. 그런데 미분양이 터지고 자, 이들 건설회사들이 파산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무려 7,000개입니다. 이 기사도 최근 기사입니다. 1월 27일 두 달 전이죠. 자, 7,000개 건설회사가 부도 위기에 직면했다. 자, 그리고 뉴욕타임즈에서도 이런 기사를 올렸습니다. 이것은 두 달 전에 1월 14일에 올린 기사입니다. 영국이 가장 위험한 고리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데이지 체인, 이 데이지 체인에 고리가 있습니다. 뭐 여기 일본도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위험한 고리는 영국인데 만약에 영국이 국가 부도에 직면한다. <laughs> 그렇게 되면은 자, 이 데이지 체인의 기본 골격은 무엇입니까? 각국의 중앙은행이 다른 나라의 국채를 다이렉트로 매입을 했다는 겁니다. 영국이 무너지면은 이들 모두 엄청난 데미지를 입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각국은 영국의 재정 상태를 이렇게 뚫어지게 보고 있습니다. 영국 국채, 뭐 여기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영국의 저조한 경제 성장 그리고 인플레이션 떨어지질 않습니다. 계속 물가가 오르는 거죠. 그리고 높은 부채 수준. 자, 이런 것 때문에 영국 국채를 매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막 심하게 이제 매도를 때린다. 국채 가격이 하락하고 또 국채 수익률은 이렇게 오르는 거죠. 10년 만기 이제 국채 수익률은 화요일에 이제 2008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고 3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1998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 자, 이런 위험들. 그래서 이제 JP모건에서는 영국을 특히 주목하고 있다. 영국이 사슬에서 가장 약한 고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도 바이든 정권 2023년에 여기 깊숙이 발을 담궜죠. 왜냐하면 미국이 주도해서 영국을 구제한 겁니다. 이때 당시 이제 여러 가지 일화가 뭐 계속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만약 미국이 발을 뺀다. 그럼 미국도 데미지를 입을 텐데, 맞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조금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영국에서 발을 뺀다. 이때 영국발 글로벌 금융위기, 특히 선진국입니다. G7에서 금융위기가 터지게 됩니다. 미국 역시 데미지를 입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공황적인 상황이 오면은 이 세계에서 어디가 가장 안전한 나라로 부각되겠습니까? 바로 미국입니다. 특히 유럽에서의 금융위기, 자, 유럽은 내후 외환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국에서 문제가 터지고 뭐 독일, 네덜란드 뭐 뻥뻥뻥 이렇게 나자빠진다. 이때 미국 역시 데미지를 입지만은 반사적으로 이렇게 안전자산들이 미국 내로 몰려오는 그런 계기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어쨌든 선진국 클럽에서 미국이 독보적인 1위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 유럽은 몰락을 하게 되는 거죠. 미국의 위상을 더욱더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트럼프가 의도적으로 대공황을 일으키려고 한다, 이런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것은 뭐 관세 관련돼서도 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만, 어쨌든 영국이 가장 위험한 고리고 그리고 시한폭탄이기도 합니다. 이 러우전에서 우크라이나 광물을 먼저 이제 영국이 젤렌스키와 만나서 이 정도 이제 우리가 가져갈게, 이렇게 그 대신에 뭐 국방 관련된 지원을 해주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아, 영국이 뭐가 있다고 거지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의아했죠. 그런데 이 우크라이나 희토류가 필요했을 수도 있습니다. 당장 이 자국의 국채가 흔들리기 때문에 이것을 서포트할 수 있는 어떤 실물 자산이 필요한 거죠. 뭐 그럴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후원을 해주시면 보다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